강남구가 구민들의 건강 증진을 통한 활기찬 도시 강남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일과 오일 이틀간 아카데미 교육장에 직원 건강관리를 위한 찾아가는 건강상담실이 마련됐습니다. 이번 건강상담실은 바쁜 업무로 관리에 소홀했던 직원들을 위한 대사증후군 관리 및 금연 클리닉이 운영됐습니다.
그 삼십 세 이상 성인이 세 명 중 한 명이 대사증후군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미리 예방 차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부터 조금만 더 관리를 잘 해주시면은 조금 더 건강한 삶을 살지 않을까 해서.
금연을 결심한 직원들은 금연 클리닉에 등록해 일대일 상담을 받는가 하면 혈압, 혈액검사 등을 비롯한 설문지 작성을 통해 평소 생활 습관을 체크해보고 그 결과를 토대로 자신에게 맞는 운동법과 식이요법을 지도받았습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죽이라던가 찌개 같은 거 조금 많이 드세요. 그러면은 이제 계란 노른자에 플러스.
이외에도 구는 보건소 일 층에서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 토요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금연 클리닉을 운영하며 구민들의 금연 실천을 돕고 흡연율을 낮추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강남 구민, 관내 직장인 등 누구나 이용 가능한 금연 클리닉에는 전문 상담사가 상주하며 무료로 관리 상담을 진행하고 한방 금연침, 니코틴 패치 등 금연 보조제를 이용한 약물 치료를 병행하며 금연 성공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백 세 시대를 맞아 금연 사업뿐만 아니라 개인별 맞춤 상담을 제공하는 유헬스케어 시스템, 다양한 생활체육 프로그램 개발 등을 통해 전 구민이 건강하고 즐거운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